자, 오늘의 수업 영재아의 상담과 이해를 주제로 하여서 오늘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재아의 상담과 이해 부분은 교수자와 학습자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기반으로 진행되는 학습이니만큼 여러분들의 원활한 참여를 바탕으로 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참여를 체크하기 위해서 제가 수업 시간에 질문하는 질문들에 대한 답글을 얼마나 많이 다느냐에 따라서 가산점을 부여할 예정이고, 또한 제가 미리 공지사항에 올려드린 토론 문제에 대한 참여도를 체크하여 평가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업 전에 이 상황을 명확히 인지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재아의 상담과 이해의 수업 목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 수업에서는 영재아의 특성과 영재아의 특성으로 인한 상담의 필요성에 대하여 이해하고 그 상담 프로그램의 개발의 두 가지 방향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을 오늘의 수업의 목표로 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슬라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한 한 남자분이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아시면은 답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그렇죠. 이분은 여러분들이 모두 잘 아는 만큼 유명한 아인슈타인 박사입니다. 자, 이분을 과연 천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이분은 천재입니다. 상대성 이론을 발견했고요. 그분의 이론이 여태까지 깨지지 않은 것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런 면에서 여러 가지 그가 남긴 업적으로 볼 때는 그가 천재임이 분명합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천재성을 드러냈고 나이가 들어서도 그 천재성을 유감없이 발휘하여서 인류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했는데요. 하지만은 아인슈타인처럼 천재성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어렸을 때 천재성이 발휘가 되었지만 나이가 들어서 혹은 성장하면서 잘못된 교육과정과 혹은 잘못된 부모의 방침으로 인하여서 그 천재성을 잃고 평범한 사람처럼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 어렸을 때부터 굉장한 천재로 유명해가지고 미국의 나사에까지 초청받았던 어린 소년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소년은 지금 어떤 국가 기업에서 단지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왜 그런 천재적인 그런 화려한 삶을 놔두고 이러한 평범한 삶을 사느냐라고 물었더니 나는 이 삶이 좋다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분의 그러한 것은 그분이 정말로 그러한 삶을 좋아한 것도 있긴 하겠지만요. 성장을 하면서 그 영재라는 타이틀 혹은 그 영재 교육으로 인하여 많은 부담을 갖게 됐다고 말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건대 영재성이 있는 사람을 더 영재성이 발휘되도록 도와주는 게 영재 교육인데 그 영재 교육이 그러한 영재성을 오히려 망치고 다른 길로 가고 있게 한다면은 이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 수업에서 영재아의 상담에 대한 내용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영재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면요. 영재아는 흔히 남들과 다르다고 느끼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영재성이라는 말이 찬사와 조롱을 동시에 내포하기 때문에 그들은 매우 혼란스러워합니다. 영재아는 일반 학생들과 다른 문제에 관심을 보이지만 일반 학생들과 또한 마찬가지로 다양한 개인적, 가정적 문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도 당연히 이 사회의 일원이고 부모를 가지고 있고 형제 자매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겠죠. 따라서 영재교육 전문가들은 이들의 상담과 생활 지도가 영재아 발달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모든 영재아 프로그램에 이러한 활동을 반드시, 그러니까 상담과 생활 지도에 관한 내용을 반드시 포함시켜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 영재아의 상담이 시작되게 된 역사적 배경으로서는요, 과학적 연구 이전에는 영재아를 오히려 정신 이상이나 정신 박약아로 봤습니다. 하지만 터만이라는 학자가 영재아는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측면에서 매우 우수하다는 것을 증명해냄으로써 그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되기 시작을 하긴 하였는데요. 현재는 많은 대학과 영재교육기관에서 영재에 관한 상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향후 속진 프로그램이 개인 및 사회적 적응에 영향을 미치는 것 등을 연구해 봐야 할 필요성이 요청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재아도 마찬가지로 우리 사회의 일원이고 사람인 관계로 다양한 개인적, 사회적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이 가지는 문제점은 자아 개념과 관계된 문제입니다. 그리고 자아존중감, 그 다음에 상호관계, 정체성 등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환경과 자신의 지적, 사회적 욕구와의 차이가 클수록 소외감, 좌절감, 이질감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대개 학업 성취도에 의해 영향을 받으며 학문적 자아 개념은 높은 반면 사회적 자아 개념은 낮은 편입니다. 또한 상호관계 측면에서 보면은 지능지수가 더 높을수록 미숙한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정체성 문제를 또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사회적 고립감, 독특성, 이질감, 자기 분석적 능력에 기인합니다. 이 영재학교나 영재 프로그램에 참여토록 할 때 영재의 지적, 사회적 욕구가 충족 가능합니다. 또한 자아 개념이 높을수록, 부친의 사회 경제적 지위가 높을수록 영재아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다는 그런 실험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영재를 가리켜서 천재 또는 영재라고 부르죠. 그리고 그들을 교육하는 프로그램도 영재 프로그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재 혹은 영재 프로그램의 명칭은 긍정적 이미지를 주는 한편 민주주의와 평등의 위험에 부합되지 않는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흔히 자기 도취감이 높은 아동기에는 이러한 명칭을 좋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지만은 그 남들과 다른 것을 싫어하는 청소년기에는 이 명칭을 싫어하게 되고 급기야는 프로그램 참여를 꺼리기도 하는 그런 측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영재아가 있는 가정에서는 형제 자매 간의 질투와 경쟁이 증가하고 영재아의 형제 자매는 사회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잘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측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영재아라는 꼬리표로 인하여서 영재아에게는 행동상의 문제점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재성은 꼬리표가 아니라 개발되고 나타나야만 할 행동인 점을 비추어 볼 때 영재아의 상담을 통하여서 이들의 영재성을 더 개발하여 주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들은 또한 완벽주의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재아이들의 완벽주의는 어린 시절부터 우수한 성적만을 받아왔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교사나 부모로부터 뛰어나야 한다는 피드백을 끊임없이 받는 데서 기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완벽주의자적 성향을 가진 아동에 대한 상담을 할 때는 모든 일이 완벽하게 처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그들에게 이해시키도록 하여야 합니다. 또한 공부와 학교, 놀이와 취미활동, 가족과 사회적 관계와의 균형을 유지하는 법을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문제 해결 탐색 및 방법, 실수를 인정하는 자세를 학습시켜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에 이러한 완벽주의자적 성향을 가진 아동들에 대한 상담을 할 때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채팅방에 지금 올려주시길 바랍니다.